안녕하세요, 봉쌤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목, 등 폼롤러 운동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어깨 폼롤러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여러분 좀 디테일한 부분이 들어가니까요, 정확히 보시고 자극을 잘 느껴주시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가시죠. 여러분, 먼저 폼롤러를 겨드랑이에 대고 누워주실게요. 폼롤러를 겨드랑이에 대시고요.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편하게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깍지를 끼시고 머리 뒤에 깍지를 껴주세요. 그리고 몸을 약간 뒤로 기울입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꿈틀꿈틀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. 꿈틀꿈틀 꿈틀꿈틀 움직이시다 보면 어, 아프거나 시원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을 꿈틀꿈틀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네. 자, 다음은 이 상태에서 폼롤러를 조금만 올리시던가 혹은 내 몸이 조금만 내려오시면 되세요. 조금 엉덩이 들어서 약간 내려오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약간 기울여 줍니다. 기울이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꿈틀꿈틀 하시다 보면 어깨 쪽에 좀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아, 뭔가 좀 아프면서 엄청 시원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문질러 주세요. 여러분, 이 밑에 있는 팔은 힘을 빼주셔야 됩니다. 오케이. 문질렀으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 폼롤러를 밑으로 조금 내려주세요. 그리고 겨드랑이보다 조금 밑에 쪽에 내려주시고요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약간 기울입니다. 팔은 펴주시고요. 그리고 반대쪽 손은 땅을 짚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또 꿈틀꿈틀 꿈틀꿈틀 앞으로 약간 기울여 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 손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것보단요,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. 네, 손바닥이 땅으로 가도록. 자, 왔다 갔다. 엄청 아프면서 시원하실 거예요.
자, 다음은 광배근을 풀 건데요. 더 밑으로 내립니다. 더 밑으로 내리시고 그 상태에서 팔은 편하게 펴주세요. 그리고 문질러 주세요. 자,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문질러 주시고, 아우, 엄청 아파요, 여러분. 자, 문질러 주시고 그 다음 약간 또 기울여져서 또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 풀어주시고, 음, 위아래로 꿈틀꿈틀 해주세요. 내가 마치 지렁이가 된 것처럼. 여러분, 폼롤러 할 때는요, 어, 멋있게 할 필요가 없어요. 몸에 힘을 빼시고 편하게 해주시면 되세요. 여러분, 목도 이렇게 들고 계시죠? 목 이렇게 편하게 놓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셔도 돼요, 여러분. 여러분, 내 몸이 근육이 풀리는 게 중요하지, 멋있게 하고 남들이 봤을 때 엄청, 어, 좀 전문가스럽고 이런 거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. 알았죠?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, 반대쪽도 풀어주시면 되세요. 겨드랑이에 대시고 다리 구부리시고 깍지 끼시고 밑에 있는 팔 힘 빼고 왔다 갔다 꿈틀꿈틀. 다음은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, 그렇죠? 앞으로 약간 기울이시고 또 꿈틀꿈틀. 자, 다음은 폼롤러를 조금 내리시고 팔을 펴시고 앞으로, 앞으로 약간 기울이시고 반대손은 땅 짚어주시고, 자, 또 꿈틀꿈틀 왔다 갔다 위아래로. 그리고 한 번 더 내려서, 좀 많이 내려서 그 다음 또 꿈틀꿈틀. 여기가 제일 아파요, 저는. 어우. 앞쪽으로 기울여서 꿈틀꿈틀 하셨으면 뒤쪽으로 약간 또 기울여서 꿈틀꿈틀, 약간 누워서 꿈틀꿈틀 해주시면 됩니다. 앞쪽으로 기울이는 게 훨씬 아프네요, 저는. 아, 아, 너무 아파요. 아우.
네. 자, 여러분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어깨 근육이 엄청 부드럽고 편해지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여러분 꼭 해보시고요. 자극이 중요해요. 여러분 엄청 아프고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시면은 잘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아픈 부분이 있거나 시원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그 부분을 더 문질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네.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엉덩이 근육을 푸는 엉덩이 폼롤러 운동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. 봉쌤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